안녕하세요. 오맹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전쟁 기간이 아닌 호시절이다. 이럴 때 내가 놓치고 있는 게 없나 체크해봐야 됩니다. 오늘 영상은 초보분들을 위한 거라서 기존 분들은 재미없을 겁니다. 당장 돌아가 집 마시고 끝까지 보시고 혹시나 초보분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 댓글에 한마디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 뭡니까? 인테리어죠. 인테리어 필수입니다. 원래는 그냥 막 했는데 역시나 집이 좋아야 들어오고 싶습니다. 현실에서도 집에 가기 싫은 분들 많죠? 호시절에 미리미리 인테리어 잘 해두십시오. 참고로 이건 어느 베트남 친구가 자기 집을 구경시켜줘서 너무 예뻐서 거의 비슷하게 꾸며봤습니다. 역시나 십자가 모양이 국룰인 것 같습니다. 모기 물렸을 때도 십자가로.
너 사탄 들렸어?
자, 하여튼 개 노가다로 1시간 정도 걸립니다. 집 꾸미기 maximum effort! 짜잔! 완성입니다. 예쁘지 않습니까? 깔끔하죠? 이러면 집에 들어왔을 때도 기분이 좋습니다. 아, 바코드님도 집 공유를 해주십니다. 한번 구경 가볼까요? 오, 깔끔합니다. 완전히 다른 느낌인데요. 특히 이 가운데 부분, 이 뭔가요 이게? 굉장히 토템적인 뭔가 엘레강스합니다. 물론 모두들 보는 관점은 틀립니다. 한가로운 저녁, 바코드님이 갑자기 전공작을 제안합니다. 호시절에는 전공작 필수죠. 치료제 많이 사둬야 됩니다. 갑자기 몰려드는 사람들. 저 바코드님이 이번에 OT를 찍으셔가지고 축하해줄 겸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죠? 약간 새 농구화를 밟아주는 느낌? 뱀사장님도 오십니다. 갑자기 연락이 두절된 사코드님. 아, 다리 건너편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일단 연맹을 잠시 탈퇴해야 되죠? 병력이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 대충 봐도 10부대 정도? 자, 소소하게 전공작 살짝 하려고 했는데, 와, 이거 전공작 수준을 살짝 넘은 느낌이죠? 와, 엄청납니다. 하여튼 이번에 투자 굉장히 많이 하신 사코드님, 앞으로 꽃길만 걸으시길. 자, 그리고 그날 먹은 스톤에 따라서 내 가속권을 어디에 쓸지 방향을 좀 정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저는 건설 마나 스톤을 먹었죠? 참고로 이걸 먹는다고 해서 지금 건설이 올라가고 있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시간이 단축되는 게 아닙니다. 이 건설 스톤을 먹고 나서 건설을 눌러줘야 적용이 됩니다. 자, 건설 스톤 먹고 나서 건설을 몰아서 이것저것 막 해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짧은 것부터 해나가면 좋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건설이 3, 4일 이상이다? 이러면 이제 다른 스톤을 먹고 다른 쪽에 집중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1순위로 연맹센터 업그레이드 하셔야 됩니다. 이거 저도 몰랐는데 연맹센터가 악수를 받는 횟수를 늘려줍니다. 악수 하나당 1%죠. 무조건 1순위입니다. 참고로 오늘 내용 전부 33LP 연맹원들한테 배웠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각자 연구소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이 게임은 굉장히 장기적인 게임이기 때문에 무조건 기초를 튼튼히 해두는 게 최고입니다. 자, 여기 연구속도 추가하는 거 있죠? 이거 무조건 1순위로 맥시멈 찍혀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참고로 강호동 반장님은 이거 안 찍었습니다. 쉬운 길은 결코 가지 않겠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보시면 건축학도 있죠? 이것도 당연히 1순위로 맥시멈 찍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스노우볼을 굴러가게 해주는 거 뭐 있습니까? VIP 레벨 있죠? 이것도 빨리 올려두면 둘수록 여러가지 버프가 올라가기 때문에 스노우볼 잘 굴러가죠. 하지만 그렇다고 5, 60만원 남았는데 한 번에 무리하게 현질하지 마시고 어차피 매일매일 게이지는 잘 차는 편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되겠다 싶을 때 다이아를 몰빵해서 등급을 업그레이드 시키십시오. 그 외 다이아들은 전부 고블린 상점에서 가속권 사기. 이렇게 가속권들을 모아서 또 스톤을 캐고 업그레이드를 하고, 자, 그리고 드래곤의 시련 들어가서 맥시멈으로 별을 따두셨는지 확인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전부 다 딴 사람이 132명밖에 안 됩니다. 이것도 다 스노우볼이기 때문에 모든 별 다 따두십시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키지는 소과금 분들은 월정액과 초특가 선물, 이건 정말 초혜자이기 때문에 여유 되시면 매일 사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끝입니다. 뭐 빠진 거 있습니까? 빠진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 즐겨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충성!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발로 만든 방송. 아, 예, 아, 예. 야, 파리 구독.